오늘은 포스코홀딩스의 주가 전망과 매매 전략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포스코홀딩스 이거래일 전부터 대량 거래를 뽐내면서 아주 큰 갭상승을 만들었습니다. 이후 연일 추가 반등을 보이면서 연초 대비 주가로 치면 고점 대비 160%나 상승한 모습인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중요한 것은 160% 상승했다는 게 아니라 이번 대량 거래를 통해 또 더 얼마나 큰 급등을 만들어줄지겠죠. 이 거래일 전의 대량 거래가 얼마나 대단하지를 비교해보면 포스코홀딩스의 역사를 놓고 보았을 때 1998년 이후의 최대의 대량 거래입니다. 솔직히 이 정도의 기간 차이면 포스코홀딩스가 상장한 이후 역사적 대량 거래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이번 타이밍에서만 거래의 온전한 수급이 급등으로 치달았기 때문이고, 오늘도 지속적인 고점을 높이는 것을 보면 비슷한 패턴으로 보았을 때 에코프로, 루닛 등을 통해 이미 체험해본 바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더 얼마나 상승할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에 대해 공부하고 싶은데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무료 카톡 방 입장하시면 주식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요. 종목 발굴이 힘들다 하시는 분들도 제가 드리는 히든 종목으로 수익 보신다면 다들 만족하실 겁니다. 참여 방법은 어렵지 않고 배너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수급이 꼬여있는 시장에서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문의하셔서 주식시장 대응 방법과 무료 급등주까지 받아보세요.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자, 이제 본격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모멘텀이 중요하겠는데요. 간단히 기사를 통해 살펴보자면 침수로 인한 복구가 이번에 완료되어 포항제철소의 완전한 가동화가 그 이유이고, 2차전지 대표 기업으로 개인 투자자들의 포커스를 앗아간 것이 두 번째 이유겠죠. 여기에는 포스코홀딩스가 지주사 체제로 전환하면서 2차전지 사업을 확대, 배터리 원료부터 핵심 소재에 이르는 value chain 구축, 이 모든 것이 IRA 본격 시행에 따른 모든 수혜를 받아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사를 이어 읽어보면 철강이 다소 부진이라는 언급이 있는데 앞서 확인했던 기사에서 완전히 가동화되었음을 알 수가 있고 실적을 통해서 충분히 회복 및 성장까지 된 것 역시 확인이 됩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에코프로를 이어 2차전지의 대표 수혜주로 여겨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기사 아래 내용을 보면 단기적인 상승으로 인해 과열주의보가 예상된다는데, 물론 거래소의 정책에 따라 추가 상승이 나온다면 일부 제재를 당하겠지만 과거 에코프로 역시 증권사의 TP 하향 및 과열이 여러 차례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결과적으로 상승을 보였었죠. 그리고 우리의 시선은 단타, 주워 먹자가 아닌 대시세 수익이기에 어느 정도의 조정은 충분히 이겨낼 수 있다는 겁니다. 7월 들어 2차 전지 대형주들로 수급 왜곡 현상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개별주들이 대부분 하락하기 때문에 손실을 보고 계신 구독자님들도 많을 거라 생각이 드네요. 제가 그래서 구독자 특별 이벤트로 무료 히든 종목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는 얻을 수 없는 고급 정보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 배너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무료 히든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라 주식 공부를 할 수 있는 무료 카톡 방까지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구독자 이벤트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주식 손실이 너무 커서 뭐부터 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환영입니다. 맞춤 솔루션을 제공해 드려서 주식 인생 확 달라지게 만들어 드릴게요.
포스코그룹이 3년간 투자비의 절반가량을 2차전지 소재에 투자합니다. 그리고 로봇 자동화로 공장 효율성을 높이고 리튬 재추출 생산 공장까지 보유하고 있기에 아까 기사를 통해 확인한 value chain 구축에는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이죠. 또 전기차 시대에 진입한 지금 시점에서는 도저히 오르지 않으려야 안 오를 수가 없는 그런 구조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수년 전 포스코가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공장 설립 추진한다는 소식이 나왔는데 최근에 준공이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리튬, 양극재, 재활용까지 정말 모든 것을 포함하게 되었는데 이미 접근하신 분은 어느 정도 수익권에서 일부 수익을 챙기시고 조정 올 때에 추가 매수를 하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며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위치가 부담스럽겠지만 정말 극소량으로 우선 접근도 가능하고 조정이 올 시 60만원대부터 차근차근 추가 매수하는 방법도 좋은 방법입니다. 정말 진입하기 두렵거나 다른 것도 같이 살펴보고 싶으신 분들은 포스코에 투자를 받았고 아직도 저점에 위치한 종목을 소개해 드릴 건데 무슨 정보인지 궁금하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상단에 제 직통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카톡방 초대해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정확한 타점 알고 싶다, 주식 공부 제대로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카톡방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구독자 특별 이벤트 진행 중에 있습니다. 무료 히든 종목과 함께 주식 공부까지 시켜드리니 편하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포스코 그룹주들에 대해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언제든 말씀해 주셔도 됩니다. 남들이 모르는 특별 정보를 많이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 영상보다 더 빠른 정보를 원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문에 남겨주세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이만 마무리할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